안녕하십니까. 백년트랩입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한 이틀 비가 왔는데 오늘 매우 날씨가 화창하네요. 미세먼지도 없고. 자, 저희 사각트랩이죠. 팀장님, 사각트랩. 사각트랩, 뭐 저희밖에 없잖아요. 그죠? 뭐 다 튜브로 된 거라서. 자, 두 가지 버전이죠. 두 가지 버전. 이게 이제 트렌치라고 하는데, 트렌치. 그죠? 저희 원형 트랩을 시키셨다면 이렇게 재단을 해서 저 안쪽 홈에다가 바퀴벌레가 올라올 수가 없겠죠. 그죠? 올라올 수가 없잖아요. 자, 두 번째 버전. 근데 저희 집은 원형이 아니고 사각이면 어떡하냐. 아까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저희 사각트랩, 제가 재단을 미리 해놓은 건데요. 제가 옛날에 방송국에 촬영하느라고, 자, 재단을 해놨죠. 좋아요, 구독 꼭 좀 부탁하겠습니다.